자, 본 방송에 이용된 자료들은 포털 사이트나 전체 공개로 올라오는 자료들만 방송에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해하지 마세요. 자, 움짤스 시작해볼게요. 오늘 편은 치명적인 섹시편입니다. 예. 구독 신청과 추천 부탁드리고요. 아, 공유도 부탁드릴게요. 자, 클라라 씨 같죠? 예. 자, 클라라 씨고요. 예, 클라라 씨가 맞아요. 예. 클라라 씨의 아름다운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예. 글쎄, 이건 뭐 요가를 하는 건가요? 도대체 뭐 하시는 건지 모르겠고, 옆에 계신 이분은 누구죠? 에이트의 그 보컬 같기도 하고요. 뭐, 아니면은 그 트레이너이실 수도 있겠네요. 예. 자, 어떤 분이 몸매하면 정말 이분이죠 하면서 올렸던 움짤인데 봐보니까 클라라 씨였어요. 예. 자, 지금도 쓱 올라가는데 이 유연함과 이런 노력함, 정말 그 꿀몸매를 가졌지만 역시 노력하는 그 모습에 상당히 대단하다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예. 클라라 씨 개인적으로는 이성민 때 더 좋아했어요. 예. 자, 이거는 어떤 분이 메이드 복장이 정말 잘 만든 메이드 복장이다 이래가지고 올렸는데, 깜짝 놀랐죠. 순간. 누군지는 모르는데 예쁘신 것 같아요. 예. 자, 멈춰가지고 지금 다시 켜고 있는 중입니다. 예, 가끔씩 움짤이 미리 보기가 안 될 때가 있어요. 예. 자, 그냥 이대로 하나요? 예, 그냥 이대로 하죠. 뭐 괜찮다고 하시니까. 예. 자, 괜찮다고 하시니까 그냥 이대로. 예. 글쎄요. 이분이 개인적으로 미모가 대단하시네요. 예. 얼굴이 잘 보이진 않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미 올리기 전에 한번 봤던 것 같죠? 예. 자, 글쎄요. 대단하신 분 같네요. 예. 슬슬 넘어가야죠. 예. 조금 노출이 많이 돼 있네요, 생각보다. 예. 자, 이제 나와야죠. 예. 이 제목이 하스스톤 아울 뭐 어쩌고 저쩌고 아로미 아 김민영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어미 그 받침이 리을 히읗이 돼 있어가지고 이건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예. 아무튼 간에 아름답다는 그런 표현인 것 같습니다. 예. 멈췄네요. 예. 아, 이거 굳이 봐야 되나? 뭐 그런 생각 드는데 뭐 그래도 예의상 한번 봐줘야죠. 예. 자, 멈출 때마다 제 마음은 너무 아파요. 예, 움짤이 멈추지 않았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고요. 예. 자, 움짤이 이거는 뭐 마스코트인가봐요. 만드신 분.
상당히 뭐 미소가 정확하게 얼굴이 안 나오는데, 예, 넘어갈게요. 예. 너무 이게 멈춘 게 아니었군요. 아, 멈춘 게 아닌데 내가 넘어갔었네. 미안해요. 아무튼 간에 뭐 더 좋게 시청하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역시 치명적인 섹시하면 현아인데 이게 멈추네요, 또. 예. 자, 이 방송을 아는 거죠. 예, 현아는 그냥 보여주면 안 된다. 이 뜸을 들여야 된다. 왜냐하면 그 섹시퀸 현아기 때문에 뭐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자, 현아 씨인데 글쎄요, 이게 좀 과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게 뭐냐면, 여기 관중이 이 앞에서 물론 거리가 좀 있죠. 실제로는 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조금 어떻게 본다면 근접해 보이거든요. 예, 카메라상으로 볼 때. 그래서 뭐 엄청 멀리 떨어져 있지 않은데 이건 너무 과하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앞에 계셨던 현아 씨 팬이라면 뭐 좋아하셨을 수도 있겠으나 조금 가까운 무대에서는 민망한 댄스 동작이 아닌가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현아 씨는 뭐 예술이라고 하니까 저희들도 예술로다가 생각할게요. 예. 개인적으로 저 움짤은 글쎄 같이 시청하긴 좀 그럴 것 같아요. 예, 가족들하고 같이 시청할 그런 움짤, 그러니까 노출이 돼 있는 건 아닌데 동작이 좀 민망하네요. 예. 자, 이 소희연 씨인데 소희연 씨는 유명했죠. 예. 이거 비슷한 움짤이 되게 많았었어요, 과거에. 그래서 소희연 씨 되게 예쁘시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 싶기도 한데 개인적으로는 글쎄요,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네, 소희연 씨의 이런 움짤은 과연, 예, 어떤 의도로 만들었는가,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조금 그렇네요. 예. 아, 설련 씨가 치명적인 그 섹시편에 등장을 하네요. 역시 설련 씨 제가 팬이라고 말씀드렸듯이 나올 수밖에 없나봐요. 예. 설련 씨는 뭐 꿀몸매의 지존이다 뭐 이런 멘트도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그런 분이죠. 예. 자, 설련 씨 아름다운 모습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근데 오늘은 왠지 짧게 나오네요, 다리가. 예. 자, 조금 키가 168인가요? 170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긴 한데 키가 그래도 크신 분인데 오늘은 조금 짧게 나오시지만 그래도 아름다운 설련 씨예요. 예. 자, 넘어갈게요. 아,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하다는 말씀드리면서 구독 신청과 추천 부탁드리고요. 더 좋은 방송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시청하시느라 수고하셨어요. 예.